오늘 저는 번외편을 준비했습니다. 교황님께서 즉위하신 후 선택한 아시아의 첫 방문 나라가 한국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이 년 그 여름에 엄청 뜨거울 때 교황님께서 아시아 청년 대회에 참여하셨습니다. 그래서 한국을 방문하시면서 그 대회의 주제를 Wake Up으로 선택하셨어요. 다시 말해 어, 모두 깨어 있어라. 그래서 그런 선택을 하시면서 우리한테 물질적인 주의를 조심하면서 이 무관심을 키우면 안 된다. 그렇게 강조하셨고, 우리는 이 정신 차리면 그러면 일상생활 안에서 우리는 성인 되도록 주변 사람들한테 이 선한 소식을 꼭 전달해야 된다는 강조였습니다. 근데 그때 되게 감동적인 일이 났죠. 교황님께서 먼저 모범으로 저희한테 보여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때 Francis Effect이라고 했는데요. 그게 교황 신드롬이었습니다. 그때 교황님께서 원래는 그 Popemobile, 그래서 교황님께서 타시는 그 차 있잖아요. 그 차가 보통 뭐 벤츠나 비엠더블유가 아니었고요. 오히려 기아였습니다. 그래서 기아 소울 차 있잖아요. 가장 이 아기자기한 차. 거기 안에 어, 교황님이 타셔서 각 이 성지마다 방문하신 거예요. 교황님도 사실 작은 편이 아니잖아요. 근데 그런 작은 차 안에 타시는 게 정말 훌륭하죠. 그때 많은 어, 그 회장님들이 교황님이 이 차를 타시는 것을 다 보시면서 그때 다 차를 어, 팔고 다 기아를 샀어요. 그래서 이게 그때 어, 뉴스 방송에 좀 크게 터졌어요. 교황님께서 또 한국을 방문하신 이유 중에 백이십사 위 한국 순교자들의 시복식이 있었죠. 그래서 그 복자 시복식이 있어서 교황님께서 이 많은 한인 순교자들을 어, 존경할 수 있도록 성인의 과정을 계속 진행하신 거예요. 이 지난 십이 년 동안 한국을 위한 많은 도움을 어, 행위로 보여주셨어요. 바티칸에서도 어, 라자로 추기경님도 초대하셨죠.
그리고 하시면서 그 성 김대건 안드레아 상도 성 베드로 바실리카 외에 이렇게 모셨고요. 그리고 또 평화 모후 성화를 바티칸 공원에다가 모셨습니다. 작년에 어, 이 성모님을 모시면서 추기경님께서 그, 그 성화를 축복하셨어요. 근데 평화 모후로 정하신 그 이유는 한국하고 북한이 이 다시 통일할 수 있도록 음, 그렇게 정하셨다고 합니다. 우리는 어, 다 한국 사람으로서 그렇게 통일을 어, 꼭 되도록 계속 기도를 바쳐야죠. 교황님께서 선종하셨기 때문에 이 과정이 앞으로 어떻게 생기는지 한번 봅시다. 교황님이 돌아가시는 그 순간 교황님뿐만 아니라 온 Holy See, 그러니까 바티칸에 있는 그 모든 어, 장소를 관리하시는 추기경님의 이름이 국무장관입니다. 그래서 국무장관이 어, 교황님의 이름 세례명을 세 번 부릅니다. 그리고 그 세 번 부르면서 아무 대답이 없으면 그러면 공식적으로 네, 선종하셨다고 인정하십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신 다음 그러면 어, 공식적으로 발표를 하십니다. 그래서 발표를 하시고 교황님의 반지를 먼저 뺀 후 부숴버리고요. 그리고 교황님의 인장도 부숴버립니다. 이렇게 하신 다음 교황님을 어, 성 베드로 바실리카 안으로 모셔요. 그리고 거기 안에 머무시면서 그 앞문, 청동문 있잖아요. 그 문을 닫아서 모든 바티칸의 직원들을 보내, 내보내요. 고백성사를 볼 사람들, 그 신부님들만 남아 계세요. 그럼 다른 사람들은 다 나가고요. 이게 완전히 통 비어 있습니다. 그 자리가 비어 있으니까 이것을 라틴어로 sede vacante로 표현합니다. 그럼 이런 상태로 우리가 그 다음 교황님을 어, 투표해야 됩니다. 그래서 추기경님들이 다 모여서 콘클라베를 하죠. 그게 교황님께서 음, 선종하신 다음 십육 일에서 이십일 일 사이에 시작해야 됩니다. 콘클라베가 시작할 때는 모든 추기경님들이 시스틴 경당에 모이셔서요. 거기서 절대 나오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거기 보시면 어, 모든 뭐 핸드폰이나 이런 것들을 다 밖에 두고 어, 투표를 해야 됩니다.
근데 삼분의 이 투표가 한 사람 이름으로 정해지면 그러면 교황님이 생긴 거고요. 그게 안 되면 그럼 계속 다음날 투표해야 됩니다. 물론 우리가 바라는 것은 성령께서 어, 필요한 교황님을 뽑은, 뽑힌 거죠. 그런데 가능하면 우리 한인 추기경님, 유라자로 추기경님도 어, 교황님 될 계기가 있으니까요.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저도 교황님 뵐 그 개인 접견이 있었어요. 음, 제가 한번 여름 방학 때 로마에서 신학생이었을 때 로마에서 공부한 적이 있는데요. 그때 수요일마다 교황님께서 어, 성 베드로 바실리카 앞에 어, 거기에서 나오셔서 인사를 하시는데요. 그때 제가 다른 신학, 신학생들하고 모여서 먼저 앞에 보냈어요. 한국에서도 뵌 적도 있고 또 음, 프라하에도 뵌 적이 있었기 때문에요. 이번에는 뭐 다른 신학생들이 먼저 앞으로 가면 좋겠다고 생각하면서 앞으로 보냈어요. 저는 그냥 뒤에 어, 서 있었거든요. 근데 저 뒤에 그 펜스가 있었어요. 근데 보니까 교황님께서 차를 타셔서 이 한 바퀴 도시는데 근데 앞에 모였던 신학생들은 지나가셨고 계속 뒤로 오시는 거예요. 그리고 계속 뒤로 오시는데 저는 그래도 일단 보고 싶으니까 뒤로 이렇게 돌려보니까 차가 바로 제 앞에 멈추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신나가지고 제가 일어서면서 그냥 <laughs> 손을 이렇게 쫙 이렇게 당기는 거예요. 그러면서 Pope Francis 이렇게 외쳤죠. 근데 신기하게 교황님께서 그 차에서요, 저를 한번 보시고 계속 이렇게 축 강복하고 계시는데 다시 저를 보시더니 저한테 오셔서 차에서 직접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순간 우리 손이 천천히, 이게 정말 영화처럼 아주 천천히 이렇게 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다른 사람들도 교황님의 손을 악수하고 싶으니까 제 손을 잡아서 같이 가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손이 이렇게 오는데 어느 순간 이렇게 잡았어요. 그리고 그 순간 제 옆에 있었던 어, 신학생이 사진 찍었어요. 그래서 교황님의 눈이 저를 이렇게 gaze 이렇게 보시는 게 제 마음을 아주 또렷하게 보시는 것을 느꼈어요. 그러면서 무슨 생각하시는지 모르지만 분명히 저를 위해 기도하셨다는 것을 기억합니다. 그러면서 저도 감동받으면서 이 손 절대 씻으면 안 되겠다고 이렇게 느끼는 거예요. 그 그때 친구들도 다른 신학생들도 농담하면서 이 손목을 잘라야 된다고, 이게 나중에 뭐 무슨 relic가 될 수 있다고 우리는 잘 어, 킵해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뭐 계속 살아야 되니까 손 씻었어요. 네, 근데 아주 재미있는 순간이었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렸던 어, 그런 순간이었고, 사실 여기 미국에서는 교황님을 이렇게 아주 좋아하시는 신자들도 많고, 근데 좀 반대로 보는 신자들도 꽤 많아요. 많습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뒤로 교황님의 유산을 한번 큰 눈으로 보면요, 감사해야 되는 것은 교황님을 통해 온 세계가 진짜 천주교가 되는 거예요. 그 뜻은 교황님께서 아, 정말 목소리가 없었던 많은 작은 나라들을 아, 힘 어, 씌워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나라에서도 많은 추기경님들이 생기면서 어, 다음 콘클라베에 이 목소리가 골고루 된 거죠. 그러면 우리는 진짜 천주교이면 그러면 몇 나라에서만 이 힘이 생기는 게 아니라 온 세계 전체에서 모든 나라가 이렇게 같이 투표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그리고 또 이런 게 있어요. 아, 요새 제가 공부하는 것 중에 아, 일에 대한 그 주제인데요. 근데 아, 이 시대를 보면 한 나라에만 일에 대한 문제가 있는 게 아니에요. 온 세계가 이 경제적으로 보면 함께 움직여야 되는데요. 근데 몇 나라만 이렇게 혼자서 움직이면 그러면 이 정말 가난한 나라들은 아, 할 수 없이 음, 가난한 거예요. 그럼 기회, 뭔가 더 잘 나갈 수 있는 기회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 어떻게 하면 이 더 잘 나가는 나라들이 이 가난한 나라들을 이렇게 좀 이끌 수 있는지 배려해 줄 수 있는지 그런 방법을 찾아봐야 되는데요. 어떤 신자들이 교황님을 비판하면서요, 어, 되게 힘드셨어요. 근데 그런 면에서 교황님께서 어, 엄청 큰 일을 하셨다고 생각합니다. 음, 이제 하나님한테 가셔서 어, 영원한 행복, 즐거움을 채우, 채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와 함께 앞으로 이 어, 노벤디알레스라는 구일 기도를 바칩시다. 교황님께서 돌아가신 이후로 우리가 구 일 동안 계속 기도를 바치거든요. 잠시 교황님을 위해 저와 함께 주모경을 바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성모 마리아 평화 모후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교황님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